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안쌤의 가정통신문입니다. 오늘은 예비초등학생의 입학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취학통지서를 받고 조금씩 실감이 나셨을 텐데요. 이제 예비소집일날 다녀오시면 정말 초등학교의 학부모님이 되시겠네요. 자녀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은 입학 전 준비사항을 크게 두 가지, 학습편과 생활편으로 알아볼 텐데요. 우선 학습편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은 교과가 크게 국어, 수학, 통합교과로 이루어지는데요. 오늘은 많은 학부모님께서 가장 걱정하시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국어와 수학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어입니다. 많은 학부모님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우리 자녀가 아직 한글을 못 뗐는데 괜찮을까요? 초등학교 생활 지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미리 시켜야 할까요? 인데요. 제 결론은 아직 몰라도 괜찮습니다. 입니다. 학생들의 발달 단계 또는 유치원 가정에서의 지도 단계에 따라서 이미 한글을 뗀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직 말하는 것에 비해서 쓰는 것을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주위의 말씀만 듣고 걱정을 하십니다. 우리 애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데 초등학교 생활 정말 걱정입니다. 괜찮을까요? 네, 당연히 괜찮습니다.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학교에서 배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직접 1학년 교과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원에서 바른 자세를 배우고요. 2단원에서 기역, 니은, 디귿과 같은 자음을 배웁니다. 그리고 이어서 3단원에 아, 야, 어, 여 같은 모음을 배우고 4단원에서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글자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1학년은 한글을 처음 배우고 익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않으셔도 학교에서 충분히 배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받침은 2학기 때 배우는 내용입니다. 물론 한글이 이미 숙달된 친구들은 학교 생활에 조금 자신감이 붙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리 공부를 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과도하게 공부를 시키거나 압박을 하는 경우 학생들이 입학하기도 전에 국어나 학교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함께 책을 읽으시거나 가족과 함께 나가다가 간판이나 주위의 글자에 대해서 학생들이 관심을 가질 경우에 그때 자연스럽게 지도해 주시는 게 가장 큰 효과가 있을 것이고 재미있게 알려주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수학 교과서도 살펴보겠습니다. 1단원은 1에서 9까지의 수, 2단원은 여러가지 모양, 3단원은 덧셈과 뺄셈, 4단원은 비교하기, 그리고 5단원이 50가지의 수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런데 왜 도대체 초등학교 입학 전에 100 그리고 그 이상까지는 무조건 알아야 하고 이미 9단까지 구구단을 억지로 외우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서 학습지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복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예습이나 선행학습이 필요한 학습도 있겠지만 너무 무리한 예습, 선행학습은 학생들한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점점 수학을 싫어하게 되는 이유도 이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어릴 때부터 숫자에 관심이 많고 이를 좋아하고 학부모님과 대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 경우, 또는 놀이를 통해서 수학에 대해 친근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는 다르다고 봅니다. 이는 공부라기보다는 놀이를 통한 교육인데요. 대부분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책상에 앉혀놓고 너 오늘 여기까지 공부해야 해, 여기까지 외우지 않으면 놀 수 없어 라고 지도를 하시다 보면 학생들이 숫자나 수학에 대한 부담이나 두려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피해 주시면 학생들이 학교에 와서 재밌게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앞에서 국어, 수학을 미리 자연스럽게 배운 내용이 아니라면 굳이 지금 와서 억지로 시킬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1학년 학생들이 학교에 와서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돌아갔을 때, 그리고 다음날 학교 왔을 때 나 학교 가는 거 좋아, 학교 행복해 라는 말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학교에 보내기 전부터 너 이거 무조건 알아야 돼? 이거 모르면 학교 가서 큰일 나! 라고 부담을 주는 것은 자녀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laughs> 바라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간단한 학습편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번에 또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생활 부분인데요. 학습편보다는 오히려 생활 부분을 지도해 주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부분이 있겠지만 우선 제가 1학년 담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고 이런 말들을 하지 않으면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조금 불편한 것이 있겠다라는 것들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활 측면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 많지만 오늘은 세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학교에 등교하면 보호자와 떨어져 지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통 보호자분이 자녀를 배웅할 때 1주차부터 2주차는 교실 앞까지, 3주차부터는 정문까지만 바래다 줄 수 있도록 학교에서 안내를 하는데요. 3월 첫 주차 복도를 보면 굉장히 감동스러운 장면이 이어집니다.
자녀가 보호자와 떨어지기 싫어서 울고 불고 보호자 곁에 완전 꼭 껴안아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럴 때 학부모님들은 이를 단호하게 될지 아니면 계속 달래줘야 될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이어지는데요. 자연스러운 헤어짐이 되려면 입학 전부터 수업 시간에는 학교에 가고 학교에 있을 때에는 보호자와 떨어져 지내야 된다. 보호자는 일을 하러 가거나 자녀와 함께 있을 수 없음을 알려주시면 자녀도 슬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가 학교 끝나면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신의 의사표현을 분명히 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처음 만나는 선생님 그리고 낯선 친구들과 함께 있다 보면 어색할 수도 있고 자신의 표현을 종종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것은 당연한 것이긴 하나 표현해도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길 바라는 겁니다. 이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을 몇 가지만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1학년 친구들은 굉장히 부끄러워할 수도 있고 어색할 수도 있는데요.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라는 말을 못할 경우에는 가끔씩 교실에서 실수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중학년, 고학년 학생들은 스스로 갔다 오는 경우가 많지만 저학년 친구들은 이런 부분이 어색하고 말을 해도 되나 하면 안 되나 라는 걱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급식 지도 상황에서인데요. 학생들이 못 먹는 음식이나 알러지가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학부모님을 통해서 교사가 알고 있으면 괜찮겠지만 이를 모르는 경우에서 교사가 급식 지도를 위해서 학생들한테 음식을 먹으라고 했을 경우 저 이거 알러지가 있어서 못 먹어요 라고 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가끔 억지로 먹다가 토를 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요. 학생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라도 이런 분명한 말이 필요하고요. 친구 사이에서도 나타납니다. 옆에 친구가 자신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거나 장난을 칠 때 하지마, 나 이런 행동 싫어, 나 기분 나쁘니까 앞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 라고 단호하게 자신의 의사를 말해주면 자녀의 학교생활 적응과 원활한 학교생활을 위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어린이집, 유치원과 달라진 환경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학교 규칙, 단체 생활이라는 부분도 있겠지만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특히 수업 시간에 의자에 40분 동안 <laughs> 앉아 있어야 된다는 것인데요. 예전 습관이 남아있어서 학생들이 종종 수업 시간에 일어나거나 교실을 돌아다니는 행동을 보입니다. 네, 하고 싶은 행동을 바로 하거나 수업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다 같이 일어나 선생님께 다가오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들이 잘못되거나 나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조금씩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학교 적응 기간을 통해서 교육을 하면서 학생들이 변화하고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런 부분을 미리 가정에서 챙겨주시면 예전과 다른 학교 생활 적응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예비 초등학생의 입학 전 준비사항을 생활편과 학습편을 알아보았는데요. 생활과 학습을 동시에 설명드리고자 하니까 너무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크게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구체적인 방법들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분들의 원활한 학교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